몬헌에서 오 주 동안 광란의 똥꼬쇼를 시작했습니다. 접속 보상부터 급이 다르네요. 일단 이벤트 일정부터 알아보도록 하죠. 첫 주는 개화 특집, 접속 보상과 배포 퀘스트로 개화 티켓을 뿌리고 있습니다. 개화 티켓은 장비 블로썸이랑 동반자, 파피 고양이에 들어가니까 많이 모아주세요. 팔월 이일부터 구일까지는 납량 특집, 뜬금없지만 납량 티켓으로 다이버 의상과 동반자 알로하 냥이를 먹을 수 있습니다. 룩템인 선글라스 덧입기가 사실 메인인 건 함정이고요. 구일부터는 진짜 할로윈 느낌 나는 이벤트입니다. 유니크한 덧입기 그리고 귀신 고양이, 제가 보기엔 이게 제일 이뻐요. 이 몬헌은 여름에 겨울 이벤트도 열어줍니다. 몬헌 돌리느라 컴이 뜨거워져서 방이 더 더워졌지만 아무튼 겨울 테마 의상들도 꼭 챙깁시다. 마지막으로 일 주년으로 열었던 감사 특집입니다. 나중에 아이스본 나오고 몬헌 시작하는 친구들한테 불꽃놀이 감사 터트려주면 고인물 소리 들을 수 있습니다. 절대 모으세요. 이제 메인으로 들어갈 건데 그 전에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시작은 캐시템인 갑옷 무사보다 고퀄인 파란별 세트입니다. 하위랑 상위캐 중에 유에스제이 들어간 거 깨면은 파란별 조각이랑 보옥 주는데 이걸로 방어구, 무기, 고양이까지 다 맞춰집니다. 다 합하면은 어, 조각 여섯 개, 보옥 일곱 개가 필요합니다. 구조 신호만 도는 분들 절대 못 먹는 용기사 덧입기입니다. 극베히모스 한 번만, 딱 한 번만 잡으면 되는데 말이죠. 룩은 남캐보다 여캐가 이쁩니다. 전체적으로 퀄리티가 높아서 어, 색깔 놀이하면은 나쁘지 않아요. 데빌 메이크라이 콜라보, 거기에 완벽할 뻔한 재현율, 덧입기 중에 빠질 수 없는 완소템입니다. 코드 레드 노가다로 레드 오브 아홉 개, 역전왕 테오 두 번 잡으면은 여러분도 단테 풀 세트 완료. 가장 최근에 콜라보된 위쳐 세트, 원세트 방어구, 종결무기, 완성도 높은 게롤트와 시리 덧입기까지 완소 퀘스트입니다. 고대레셴 두 번 잡아서 변이 유도체, 토벌 증거 두 번 다 나오면은 더 안 가도 됩니다. 행운을 빕니다. 힐러 꼭 필요해요. 어쌔신 크리드 오리진의 주인공 바예크 덧입기, 그리고 암살은 못하지만 아무튼 어쌔신 복장, 가볍고 무섭고 뜨겁게 퀘스트에서 아이템 네 개만 먹으면 됩니다. 바예크 의상 보고 있으면은 아 정말 할 말이 안 나오네요. 의상만 보고 있으면 질리니까 무기도 한번 봅시다. 간지, 딜 모든 걸 다 가진 종결대검, 용혈기관식 대검입니다. 모아베기 삼 타에서 부스터 켜지는 게 진짜 멋지거든요. 명장의 설계도 다 모아야지 업글까지 가능합니다. 깜찍한 비주얼을 자랑하는 파피용 덧입기, 무려 챌린지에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 고인물이 되기 위한 첫걸음이니 수집하기 위해 꾹 참고 하위와 상위, 재료 모두 모아보세요. 아까보단 덜 끔찍한 비틀 덧입기입니다. 머리 파츠만큼은 쓸만해요. 당장은 모을 수 없고요. 팔월 구일부터 열리는 볼가노스 퀘스트를 해야 됩니다. 어차피 장식주 모아야 되니까 음, 겸사겸사 수집해줍시다.
예능무기 폭신폭신 쌍검, 비주얼이 귀엽거든요. 청정수들 구족해 가서 이거 끼면은 고인물인 거 티낼 수 있습니다. 수면 속성까지 있어서 예능무기치고는 음, 쓸만한 편이에요. 업그레이드도 가능하니까 티켓 세 개까지 모아주세요. 예능 무기도 나왔으니 이번에는 보는 맛에 뽕 걸리는 무기, 단기창, 인도의 별, 마비 속성까지 있긴 한데 어, 성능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육 랭크의 한밤중에 소란에서 일 기단 티켓 세 개 모으면 더 강한 똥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예능 무기, 바늘꽂이 해머입니다. 무기를 잘 보면은 코랑 눈이 달려있죠? 기 모을 때 눈이 빨개져서 조금 더 세질 것 같은데 약해요. 귀여우니까 티켓 세 개 모아서 업그레이드해주세요. 이제 룩의 끝판왕, 페이크 의상으로 가봅시다. 페이크 티켓은 총 세 종류예요. 모으기 어렵지 않으니까 겁먹지 맙시다. 첫 번째로 아이루 페이크랑 모스 페이크입니다. 칠 랭크에 리오레이아 두 마리 잡아서 티켓 두 장만 모아오시면 됩니다. 둥지로 가셔서 알 들고 있으면 알아서 오니까 쫓아다닐 필요 없습니다. 여캐라면 니어 오토마타를, 남캐라면 메탈기어 솔리드를 코스프레할 수 있는 핵심 덧입기, 봉인의 안대. 육 랭크 퀘스트에서 검은 붕대 네 개와 칠 랭크 리오레우스케 보상 페이크 티켓 한 장이면 장비와 덧입기 모두 구할 수 있어요. 다음 인싸템인 흔들흔들 페이크에도 한 장 들어가니까 이건 두 번 깨줍시다. 정신없이 흔들어 제낄 수 있는 인싸템, 흔들흔들 환경생물 몇 번 잡으면 구하거든요. 이거 솔직히 한 번 입으면 절대 벗기 싫어져요. 놓치면 절대 후회합니다. 몬헌에도 선글라스가 있습니다. 바로 섀도우 아이. 구글에 검색해보면 심지어 베인 코스프레 해놓은 사람도 있어요. 진짜 고였습니다. 뭐 남캐라면 키아누 리브스 정도는 시도해볼만 합니다. 치치야크 섬광은 면역 복장 끼고 두드려 패면 문제 해결됩니다. 페이크만 계속 보면 질리니까 고양이 장비도 하나 맞춰주고 옵시다. 칠 랭크에 러쉬 대소동이라는 게 있는데 보상이 록맨 세트예요. 아 물론 고양이요. 무기랑 방어구 다 합쳐서 다섯 장 들어갑니다. 콜라보가 정말 잘 돼 있어서 놀랐어요. 와, 센스 아시는구나. 스컬페이스 끼고 제가 처음 들은 소리입니다. 뭔지 모르겠는데 어, 일단 <laughs> 아는 척했습니다. 아무튼 녹색 마스크나 샌즈 코스프레 가능한 스컬페이스, 구랭크에 역전왕 도스 자그라스 잡으면 페이크 티켓 삼을 줍니다. 여러분이 평소에 수집 좀 잘 해두셨다면 바로 만들 수 있습니다. 대망의 마지막 페이크, 쿠루루 페이크. 무려 수집용이라 창고에서 꺼낼 일이 없습니다. 그래도 안 모을 건 아니잖아요. 그쵸? 페이크 티켓 한 장 더 모아주시고 육 랭크에 알레오가가 되자에서 소조 티켓 몇 장 더 모으면 창고에 쓰레기가 하나 더 늘어납니다. 아, 정말 뿌듯해요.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아이스본이 나오기 전까지 이게 엔드 컨텐츠예요. 바로바로 역전왕 고룡잡기. 나나 테스카토리랑 네르기간테 빼고 전부 다 덧입기가 있어요. 장비 옵션들도 굉장해서 어지간하면 다 맞추셔야 됩니다.
장비 파츠 하나당 티켓 하나씩 들어갑니다. 조금 빡세긴 한데 이벤트 기간 좀 기니까 천천히 하시면 다 모을 수 있습니다. 이 뒤로는 고룡 덧입기와 장비를 보여드릴 거고요. 앞으로는 재밌는 영상 많이 만들 거니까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는 여기서 오디오 마치겠습니다. 시청자분들에게 이 영상이 꼭 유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즐게 마세요.